돋는 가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가을에 어울리는 문화생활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가을을 풍성하게 보낼 대구의 명소, 대구예술발전소입니다. 입장권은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기업에서도 개인과 고객을 위한 다양한 멤버십 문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꼭 이용해보세요. 1층으로 들어가면 바로 이러한 아이들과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2층으로 가면 만관당이라는 도서 중심의 아트 플랫폼을 만날 수 있습니다. 2층의 예술정보실에서는 다양한 문화예술 정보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갔을 때는 빛, 예술, 인간이라는 특별 전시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. 매번 바뀐다고 하니 갈 때마다 다양한 문화예술을 접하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것은 바로 3층에 위치한 키즈 스페이스, 아이들을 위한 공간입니다. 그리고 바로 이곳에 오면 꼭 사진을 찍는다는 바로 달스타그램의 그 장소, 바로 4층의 문플라워라는 작품입니다. 진진이 추천한 무료 문화 혜택과 전시 어떠셨나요? 우리 금방 또 만나요.